네, 안녕하세요. 드라이브트루 22번째 남겨봅니다. 이제 11시가 넘었는데 또 이제 2020년도의 마지막 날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벌써 2020년도라니. 2020 원더키디라는 만화가 이제 어렸을 때 있었는데 그때 완전 진짜 공상 만화, 막 우주선을 타고 막 마치 자가용처럼 우주선을 타고 다니고 막 우주에 있는 괴물과 막 주인공이 싸우고 막 이게 2020년도에 벌어지는 일이었는데 만화에서는 그때 그 진짜 까마득한 미래가 될 것 같은 그 2020년도가 벌써 지나서 2021년도가 왔네요. 와, 그만큼 뭐 저도 나이는 먹고 세월은 흘러서 점점 육체가 쇠하고 눈은 노안이 오고 허리는 굽고 뭐 인생 순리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 순리대로 시간이 지나는 것 같아요. 지나가면은 이제 쇠약해지고 점점 하나님 나라 요단강 밟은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뭐 아무튼 시간 빨리 간다는 얘기 하고 싶은 거예요. 성경에서 에베소에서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라고 주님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진짜 세월을 아껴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요. 뭐 때가 악하다라는 말씀은 뭐 가히 뭐 반문을 할 수 없는 이 시대를 바라보면 사실 선을 찾는 것보단 악을 찾는 것이 너무나도 자연스럽고 쓴 거를 달다고 하고 악한 걸 선하다 하고 선한 걸 악하다 하고 바른 걸 나쁘다 하고, 그러니까 뭔가 뭐 삐뚤어 엉망진창인 세상을 살아가고 있어요. 날이 가면 갈수록 더욱더 바른 진리가 사라지고 있고 더욱 비진리가 진리로 둔갑하고 있는 이런 시대 속에서 우리 주님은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2020년도를 하루 앞두고 이제 2021년도를 바라보고 있는데 정말 화살같이 지나가는 이 세월 속에서 시간을 어떻게 사용을 하는 것인가 라는 생각도, 어떻게 바르게 사용하는 것이 어떻게 바르게, 그러니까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바르게 사용하는 것인가라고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시즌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하루가 빠르잖아요. 저는 막 새벽기도 아침에 5시에 일어나서 이렇게 밤 12시, 1시 넘어서까지 깨어 있는데 그런데도 눈 깜짝할 새로 이 하루가 그냥 금방 지나가는 것 같아요. 왜일까요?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갈까요?
뭐 사회 현상학적으로 봤을 땐 우리가 할 게 너무 많아요. 시간 때울 게 많은 거죠. 손에 들고 있는 이 스마트폰의 이 작은 디스플레이 창 안에 담겨있는 이 세상은 정말 시간 때울 거리가 많고, 또 이것들 알고리즘을 타고 타고 들어가면 더 깊이 깊이 타고 들어가면은 막 이것저것 보고 막 이 안에 세상들을 이게 쑥 빠졌다 보면은 막 하루가 금방 가죠. 또 물론 뭐 할 일도 많고 벌어야 될 돈도 많고 먹고 살기에 바쁘고 급급하죠. 뭐 또 자기 관리하기에 바쁘고. 세월을 아끼세요, 여러분. 저도 좀 아껴야겠네요. 근데 성경에서 얘기하는 세월을 아끼라고 하는 그 표현의 그 본래 의미가요, 단순히 시간 관리 잘해라, 뭐 시간 절약해라라고 차원이 아니에요. 너희들은 세월을 아끼라는 것은 그 예수님 안에, 그 진리 안에 온전히 붙어 있는 시간들을 바르게, 그러니까 붙들고 가라는 뜻입니다. 이해가 되세요? 성경이 말하는 세월을 아끼라라는 표현은 시간 잘 써라, 24시간 생활계획표 잘 써서 뭐 이렇게 빈틈없이 시간이 금이니까 뭐 잘 활용해라, 이런 차원으로 말씀하신 게 아니라, 예수님과 분리되어 있거나 떨어져 있거나 관계가 막 무뎌져 있는 그 시간들이 정말 그 허탄한 시간들, 그렇게 허송세월 보내지 말라는 뜻이에요. 정말 단 한순간이라도 주님과 그 떨어져 있는 그 관계를 위기라고 생각하고 그 세월을 아끼라는 거죠. 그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세월을 아끼라라고 하신 말씀의 본 의미입니다. 왜냐? 때가 악하기 때문이에요. 주님과 관계가 멀어지고 소홀해지고 신앙이 쇠퇴해지고 정체되어 있으면 결국엔 그 안에서 정체해서 신앙이 스탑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악한 세대 가운데 우리가 휘말려 들어갈 수밖에 없고, 주님이 아닌 다른 것, 곧 비진리를 따라서 우리가 살아갈 수밖에 없는, 마치 자석이 끌려가듯이 그렇게밖에 살아갈 수 없는 존재가 우리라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세월을 아껴라, 때가 악함이라. 그리고 또한 측면에서 얘기했을 때는 우리 주님이 곧 오시는, 물론 때와 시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이 시대를 분별함으로써 우리 주님이 언제 오실지를 너희는 늘 날마다 준비하고, 당장 오늘 저녁에, 당장 이 시간이라도 주님이 오실 수 있다라는 그런 전제하에서 너희들 날마다 날마다 주님과의 그 친밀함 가운데 거룩한 신부로 구별됨으로 이 세월을 보내라라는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인 거죠.
자, 2021년도 이제 하루 딱 만 하루를 이제 살면 우리가 새해를 맞이하게 됩니다. 각자에게 주신 새해의 각오가 있을 겁니다. 어쩌면 2020년도 참 이게 1년을 그냥 통째로 그냥 날려버린 것 같은 시대를 우리가 2020년도를 보냈죠. 왜냐, 코로나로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정말 예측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완전히 사방에 우격다짐을 아무튼 예, 진짜 어느 누구도 예측하지 못한 이 코로나 팬데믹 상황 속에서 2020년도를 통째로 날려버린 것 같은 이 시대를 살아왔지만 그 안에서 결국 우리 주님이 일하심이 있다라는 거예요. 2021년도 하루를 앞두고 우리 주님께서 계획하시고 뜻하시고 당신의 통치하시고 다스리신 그 2021년도가 분명히 우리 눈앞에 주어져 있고요. 그날을 그냥 살아갈 것이 아니라 그냥 정체되고 지체하고 퇴보되고 낭망하고 절망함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것이 아니라 2021년도 이 새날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한 주의 자녀로서 세월을 아끼되 이 때가 악한 이 시대를 가운데 온전히 주님과의 관계 안에 집중하고 더욱더 하나님과 그 예배자로서 삶의 예배를 거룩한 산 제물로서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어야지만 바르게 이 시간을 보내는 것이고 바르게 계획한 대로 주님의 질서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유일한 방법과 수단이라는 겁니다. 뭐 또 여전히 또 중언부언 두서없이 막 내가 무슨 소리 했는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결국은 세월을 아끼세요. 세월을 아낌은 곧 주님과의 그 친밀한 그 관계에 집중하며 잠시도 조금도 아주 이만큼의 빈틈도 주님과의 그 관계에 소홀해하는 그 시간을 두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 때가 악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심판의 주로 곧 오실 것입니다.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이 시대가 흐르고 상황이 이게 변해가는 걸 보면 곧 멀지 않았음을 우리가 영적으로 조금이라도 깨어있다면 우리가 인지할 수 있고 느낄 수 있는 바죠. 자, 세월을 아끼며 새로운 새날을 우리 주님께 온전히 집중하며 더욱더 2021년도 코로나가 오든 눈으로나가 오든 입으로나가 오든 그런 거 상관할 필요 없어요. 그냥 주님 앞에 단독자로 바른 질서 안에서 진리 안에서 주님과의 참된 진리로 붙들려 있는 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사는 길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 또한 그렇게 살려고 각오하고 다짐하고 기도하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좋은 밤 되시고 2020년도 마지막 12월 31일 송구영신 예배도 온라인으로 잘 드리시고 승리하며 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